안녕하세요. 부자아빠 프로젝트입니다. 테슬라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소식을 전해드리기 전에 주식을 먼저 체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주식은요 694.78달러로요 4.32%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마감 후에도요 695.32%로 0.08% 올랐네요. 네, 오늘 테슬라 주주분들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은 전반적으로 다 좋았고요. 이 맵을 보시면요, 이렇게 테슬라만 눈에 띄게 상승한 걸 볼 수 있거든요. 네, 전반적으로 보면은 특히 이런 대형 기업들이 다들 이렇게 힘을 못 쓰고 떨어졌는데 우리 테슬라 주식만 올랐습니다. 테슬라 주식이 왜 이렇게 올랐을까, 이렇게 뉴스를 찾아보다 보니까 요즘 들어 이 기사가 계속해서 오르내리네요. 이건 며칠 전부터 계속 나왔던 기사인데요. 5년 전, 6년 전에도 두 번이나 언급을 했잖아요. 우리 머스크 형님께서 2020년 되면 50만 대를 생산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가 더 화제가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신뢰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주식이 좀 많이 상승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2020년 말까지 배송되는 모든 차량에 대해서 테슬라에서 FSD를 3개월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미국 기준으로 아직 하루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는데요. 머스크 형님이 트윗을 통해서 이 같은 내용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연말 3일 이내에 배송되는 모든 테슬라 차량은 3개월 동안 완전 자율주행 옵션을 무료로 받게 된다고, 배송 및 문서는 12월 31일 자정까지 완전히 완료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FSD를 구매하는데 1만 달러가 들거든요. 이번에 온라인 계정 업데이트 섹션에 새로운 구독 버튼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월간 비용을 지불하고 FSD를 사용 가능하다는 뜻인데요. 3개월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건 통큰 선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자, 테슬라가요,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에 본사를 둔 쓰촨 야화산업그룹과 5년 동안의 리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2021년부터 2025년에 대한 총 계약 금액만 630만 달러에서 880만 달러 정도 될 것이다 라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를 했는데요. 제공해야 할 톤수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공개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미 테슬라는 중국의 강펑 리튬 회사로부터 리튬을 공급받고 있지만 21년 100만 대를 바라보는 이제 테슬라 입장에서는 배터리 생산에 있어서 리튬 공급이 현재보다는 훨씬 원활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뉴스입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모델 Y 차량의 라이더 장비로 개조된 사진이 올라왔거든요. 여기 지금 지붕에 이것이 라이더로 추정되는 겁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라이더를 개조했다고 하는데요.
테슬라의 기존 자율주행 장비를 보정하는 데 사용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토파일럿과 FSD는요, 테슬라 차량의 카메라와 초음파 센서 및 레이더를 사용해서 실제로 도로 위의 모든 상황을 데이터화해서 회사 슈퍼컴퓨터로 수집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토대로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이때 라이더의 장점을 자율주행에 있어서 비전 테스트용으로 어느 정도 이용하겠다는 건데요. 실제로 라이더를 사용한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고 지난 16년, 17년 그리고 올해 이렇게 수차례 걸쳐 라이더를 이용해 왔다고 합니다. 자율주행 5단계로 가기 위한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어서 빨리 완전 자율주행 5단계의 테슬라 차를 한번 몰아보고 싶습니다. 다행이네요. 테슬라 차 지붕에 라이더가 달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테슬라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소식을 가지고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